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우와, 우리는 낙지볶음밥, 하은이는 햄버거. 맛있게 먹어.
왜 나 젓가락이 두 개야? 하나 아빠 줘?
응. 하솔이는 여기서도 김치찌개. 맛있게 먹어.
맛있다.
하솜이는 김? <laughs> 안녕.
너는 맛있게 먹어.
하솜이 어디 가요 오늘?
비행기.
비행기 타고 어디 가요?
제주도. 제주도.
화이팅! 잘 갔다 오자.
에다가
그런 건 아니고 이거 배 타고 비행기 타고.
오기 전에 배 아파서 걱정했는데 살아났네 오래기.
안녕하세요.
맘마를 먹었어요 해야지.
마마이 먹어줘요.
보라트 해주세요.
보라트.
아, 이제 탑승구로 가볼까요?
네, 네, 좋아요.
하솜아, 갈까요?
네, 네, 좋아요. 안돼, 안돼, 상어가 나를 잡고 있어.
걸어가는 거야, 걸어가는 거.
저 좀 살려주세요.
1번 존 승객 또는 모닝캄 회원, 스카이팀 엘리트 회원께서는 일반석 탑승 라인으로 탑승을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Morning Calm and Elite members as well as passengers in Zone 1 may wait in the general boarding lane.
가자. 이리 와, 하솜아, 이리 와. 갑시다. 이거 또 보여줘야 돼. 얼른 가. 안녕하세요 하고. 쭉 뒤로 가세요. 안녕하세요. 맨 뒤야, 맨 뒤. 비행기가 되게 새 거 같다, 그지? 하솜아, 안녕해줘.
안녕.
진짜 좋다.
이거야.
둘 다 비행할 때 무서우면 손잡아.
네.
블루투스 연결해서.
아래?
블루투스 연결. 이거 다 나와.
이 메뉴들이 블루투스, 자기 이어폰도 연결할 수 있고 자기 기계, 개인 기기랑 연결해서
길게 말하지 마, 지루하니까.
리모컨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아, 리모컨. 조명을 껐다 켰다 이걸 누르면은 위에가 켜지고 꺼지고 위에 조명을 여기서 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승무원 호출,
응.
비행기 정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트는
즐겨찾기고요. 이건 방해금, 수면 중, 기내식 제공 시 깨워주세요. 전세권 방해 깨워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다른 설정, 언어까지.
이런 기능이 있는 좋은, 오케이.
음악과 함께 움직이는 것도 또 특이하네.
그렇지.
느낌이 되게 특이하다.
이제 비행기 출발합니다. 안 무서워요? 숨어. 몇 번 타본 애 같은데, 김하솜? 한 번밖에 안 타봤는데.
그치, 엄마.
어.
형이고요.
어.
아기 좋아해요. 마각자리자 또 해주세요. 고기 끼고 찾아봐요. 보이니? 그애가 있어요.
발 받침대, 테이블을 제자리로 해주시고 좌석 앞 주머니 속에 보관할 수.
좋아요. 주세요. 빼지고 없어져요.
다시 해볼까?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저녁이 됐네? 어? 야, 오는 길이 힘들었다, 진짜.
저 집으로 아니
수목원 야시장.
왔어요.
안녕.
안녕.
옆에서 본 그거야. 저기 보여? 하나?
아, 그 하얏트?
하나.
조명 너무 예쁘다.
커피멘치? 귀뚜라미 소리가. 어어어, 안 들린다. 엄마 나 후레쉬 켰어.
와. 우와, 냄새 너무 좋아.
배고파.
소미 조심해.
물티슈 꺼내오고 싶었는데
<laughs>
가방에다 못 넣는 바람에 물티슈.
엄마 양꼬치. 먹어봐. 어때, 아솜아?
맛있다. 소스가 맛없어.
그래? 아, 진짜 반새우. 반새우 좀 사가고 싶다.
반새우 맛있죠?
진짜 반새우 짱이었어. 반새우 추천.
나 엄마 이거.
알겠어. 아니, 화이팅! 형아가 알려주는 대로 잘해봐.
자, 여기 여덟 고요.
세게 잘 던져. 어.
이렇게 딱 잡고 팔을 이렇게 뒤로 한 다음에 앞으로 쭉 뻗으면서.
오! 오!
보고.
어. 아이고, 세게 꽉 잡고. 오, 잘했어. 아이고.
말고 안 한대. 안 한 대로.
오! 오, 와, 우와. 뭐야?
아이고.
하나 좀 뒤로 나와.
엄마 여기.
아이고.
한 개를 못 맞추면.
괜찮아.
일곱 발이가 여덟 발 맞춰 알았지?
한 번은 못 맞춰도 괜찮아.
그럼 인형이야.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 잘했어.
나중에 그러면 풍선이
오, 잘했어.
다 풍선.
오, 잘했다. 오, 잘했어.
고구마 준다.
돌멩이.
하순이 너무.
벌레가 어딨어?
Good morning. Good morning.
<laughs> 아니, 머리 이렇게 <laughs> 동물의 숲 같아. 하솜아 good morning 해야지. 하솜아 good morning 해줘야지. 안녕하세요 해줘. 잘 잤나요? 여기가 어디예요?
제주도.
누구 집이에요?
이모지.
쪼꼬집 아니야?
아니야, 이모지.
이모 집이야? 친구가 내려준 커피. 쪼꼬. 밖에 한라산 보인대.
진짜?
응. 그런, 우와, 진짜 view 좋다. 제주도 좋다. 간단하게 여행 중에 챙길 수 있는 영양. 하솜이, 아! 아.
영양 시간.
잘 먹죠? 우리 애기 잘 먹어. 비타민 두 알. 짜잔. 하솜이 먼저, 하솜이 먼저.
저요, 저요.
그다음 하원이.
저도 나오게 해주세요.
응.
아.
안녕. 오늘의 옷을 보여줘야죠.
나오면 어떡해요?
하솜이 수영복은 무슨 색이에요?
라이브는 방금 안 나와. 와, 뭐야?
파란색. 수영복에 원피스 위에 로브 입었어요. 너무 예뻐요.
누나, 우리 이거 하고 바로
마트 갔다 올 거예요?
네.
밥 먹고.
자, 화이팅! 하솜이 먹고 싶은 짜장면 사오세요.
하론이요. 네.
쪼꼬 갈게, 안녕해.
마지막이네.
장난 아니다.
이모, 왜 제주도 교회가 왜 이렇게 조그매? 교회가 많아.
하나 해봐. 어. 헉, 우와, 물고기. 가자, 하솜아, 이제. 물고기지? 하솜아, 빨리 와. 3일 동안 탈 아이오닉 5 전기차예요.
이렇게 나요.
너무 넓다. 안녕, 얘들아.
안녕.
하솜이도 카시트 타고, 아, 예뻐.
나는 안전벨트가 없어서 여기에 이거 안전벨트 꽂는 게 있습니다.
승진이. 언더베드 꼽는 데가 없어?
여기 있어. 근데 이게 있어. 고무줄로 꽂는 거였어.
어? 이따가 내려서.
우리는 고등어 쌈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우리 승진이 차 따라가자. 이따 식당에서 만나요. 편의점도 있어. 근데 주차장이 아직 저거니까. 우리는 바닷속 고등어 쌈밥. 예쁘게 웃어보세요. 밥 먹으러 왔어요. 이제. 밥 먹고 어디 갈 거예요? 바다 갈 거예요? 어채는 먹어보고 싶다.
나 간장게장 먹어볼래.
응, 하나 먹어봐.
<laughs>
어묵 할게요.
여기다 갖다 놓아.
입에다가. 기다려, 잠깐만. 이거 올려줄게. 이거. 이거 보여줘야지, 이렇게. 보여주고. 어때? 최고의. 맛있어?
언니 자를게요, 이렇게.
응.
그릇에?
아, 고등어구이도 맛있겠다.
응?
국물을
사섬이, 아.
국물 따라주라고? 어디에? 여기 안 돼. 뜨거워.
제주도 스노클링 하러 가는 길. 엄청 가는 길에 막 에메랄드빛 바다에 물고기도 많대.
응. 음,
언니 목소리 유튜브에 나와도 돼?
음. 내 목소리가 얼마나?
이거 유튜브에 올릴 영상 찍고 있거든.
그럼 전화를 끊고 찍으면 되잖아.
찌롱찌롱. 여기는 함덕 근처 해변. 놀러왔어요. 좋다. 귤 색깔 너무 예쁘다.
국물 안 남기는 거야. 최대한.
줄게요.
그냥 먹으면 바로 먹어.
구워야 돼 다.
뭐야, 왜 오뎅 5개 들어있어?
<laughs> 호에 호, 호.
하원이는 그게 없네?
예슬아, 혹시 포크 하나 더 있어? 여기 있는 게 다지? 포크 두 개 챙기지 않았어, 포크? 이게 하솜이 쓴 거 같은데?
지민모래.
찍는 동안 이거.
어?
고기 먹으러 가자.
아, 진짜 모르지
퇴근길
응.
마.
저녁 먹고.
진짜 재밌게 놀았다, 그지?
알게 말하고 싶.
얘들아, 재밌었어?
네!
빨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오케이, 다키, 치즈면
왔어요. 고기를 골라서 사고. 아들. 귀여워. 기본 상차림, 고기, 뻗은 하선이, 졸린 하원이. <laughs> 귀여워라. 먼저 파먹었어. 네, 감사합니다. 국물 러버. 맛있어? 정신이 확 들어? 하원이는 언제 먹을 거예요? 초토화, 초토화. 우와, 잘 먹었다. 잘 먹었어, 하원이? 하선이?
남았는데 혹시 이거 마실 사람?
충전했는데, 전기차 충전했는데 케이블이 뽑히지 않아서 우리는 집에 못 들어가고 있어. 벌써 11시 33분.
애들은 다 차에서 <laughs> 잠들었어. 어떡해. 전기차가 케이블이 뽑히지 않아서 SK렌터카에 전화를 해서 금고 출동을 요청하긴 했는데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 모르겠대요. 전기차의 애로사항. 왜 안 뽑힐까요? 궁금해. 지금도 오빠
이 안에서 걸렸나?
해야 되는데 지금 안 돼요. 출동 오셨다 가셨어요. 우리는 이럴 때는 스마트키를 껐다가 켜.
키에 해답이 있었네. 스마트 키에.
스마트키를 껐다가 켰어?
이걸로 문 열림하니까 저희가 이렇게 딱 놓네.
아, 진짜? 아, 우리가 스마트키를 열리고 눌리니까 바로 났대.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드디어 숙소로 가볼게요.